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어, 다르고에서 나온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어, 레고 짝퉁 미니 피규어 제품인데요. 그 중에서 투명 블록으로 된 제품입니다. 이것도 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막 헷갈리기도 했는데, 그동안 무슨 뭐 마크원도 보여주고 비브라늄도 보여주고 여러가지 뭐 울트론 장교 뭐 병사 보여드렸는데, 어, 프라임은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린 제품이고요. 자, 아주 투명, 그동안 나온 제품들이 꽤 잘 나왔었는데 이 제품은 어떻게 잘 나왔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마 이제 그 다르고에서도 투명 블록 이거 많이 나와가지고 더 이상 내올 캐릭터도 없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마지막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거 카드 한 장 들어있는데 울트론 프라임 이렇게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어떻게 잘 나왔을지 보도록 합시다. 자, 자, 다음에 또 다르고에서 또 어떤 시리즈를 투명으로 내놓을지. 자, 닌자고 쪽이나 한번 멋지게 만들어 보지 말이야. 발판 이렇게 대략, 대어 들어가 있고요. 요거 지우고 싶으신 분은 아세톤 같은 걸로 싹 지우면 깔끔하게 지워지죠. 자, 가장 잘 나온 울트론 제품들 시리즈인데 지금 팔도 아주 잘 나왔고요. 몸통이 약간 검은색이 아니고 흰색으로 돼 있어서 아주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프린팅이 너무 진해서 어쩔지는 모르겠네요. 자, 팔도 끼워주시고, 자, 요거는 그냥 나중에 싹 지워버리면 아주 투명 저 블록이 될 것 같은데, 자, 그리고 나셔서, 자, 요거를 이제 이거 잘 껴야 돼. 자꾸 헷갈려. <laughs> 뒤집어 껴서 몇 번 틀린 적도 있었는데, 자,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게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고요. 자, 얼굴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셔서 이건 뭐야? 음, 요거 뭐 밑에 끼우는 거 있는데 끼우나 마나 뭐 있으니까 끼웁시다. 자, 끼워주시고, 자, 끼워주시고, 자, 이렇게 하시면 완성됐고요. 자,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뒤쪽이 빛이죠. 자, 이렇게 크리스탈, 뭐 크리스탈 블록이라고도 하고 뭐 클리어 블록이라고도 하는데, 보통 뭐 짝퉁 드론 쓸 때 뭐 클리어 블록, 저 크리스탈 블록이라는 이름을 많이 쓰더라고요. 이름이 좀 이뻐 보여서 그런가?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프린팅도 그냥 잘 돼 있는 편이네요. 근데 너무 돼 있어 가지고 투명으로 쓰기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뭐 정품이 아닐 테고 한번 짝퉁일 텐데, 자, 그런 제품을 갖다다가 이렇게 투명 블록, 클리어 블록에다 사용한 한 제품이고요. 자, 가스바 나타샤가 여기 있을 텐데, 히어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검은색 베이스로 해가지고 쓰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좀 아쉬운 경우가 많은데, 울트론 같은 경우는 그냥 투명, 저 유리 같은 저 투명한 블록에다 사용해서 꽤 괜찮게 나오는 느낌이죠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봤을 때보다 이제 뒤에다가 라이트를 비췄을 때 어떻게 비춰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력에 민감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자, 이렇게 비춰봐도 괜찮고, 자, 뒤쪽에서 비춰보시면, 자, 아, 근데 가슴 쪽이 좀, 좀 아쉽긴 하다. 그쵸? 얼굴 쪽은 잘 비치고, 자, 멋지기도 하고, 옆쪽은 오, 좋아. 자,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, 뒤쪽도 좋은데 가슴 쪽에 너무 프린팅이 좀 진해가지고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인데, 이번에 나온 시리즈 중에서 울트론 쪽이 아마 제일 잘 나온 것 같은데, 울트론 그 프라임, 뭐 마크원, 비브라니움, 비브람 쪽이 아마 제일 잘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어디 있는지 안 보여가지고, 하여튼 울트론 징글징글하게 <laughs> 많이들 보여드렸는데, 뭐 정품도 보여드리고 짝퉁도 보여드리고 무진장 많은데요. 하여튼 뭐 거의 뭐 끝물, 이제 더 이상 어벤져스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하여튼 뭐 거의 마지막 쪽이 마, 마지, 마지막 쪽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또 어벤져스 투 나오면 또 그때 가서 또 엄청 나오겠죠. 또 이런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자, 저는 어벤져스, 저 어벤져스랑 싸우러 갈게요. 쭈쭈쭈쭈쭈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